안녕하십니까. 해남고구마사랑방 최준성입니다. 해가 바뀌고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됐습니다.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있네요. 이제 고구마 심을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 관심 갖고 우리 텃밭이나 고구마밭에 심을 만한 고구마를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고구마 소비 방식은 주로 찌고 삶고 구워서 먹는 원물 소비형이죠. 그런데 이런 소비 행태 때문에 대부분 농가가 생식용, 즉 단순 원물 가공용이죠. 고구마를 재배하고 유통하고 있습니다. 천칠백육십삼 년 조헌 선생으로부터 전래된 우리나라 고구마는 그동안 많은 품종들을 만들어냈고, 만들어낸 만큼 많은 품종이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인터넷 등 그 뭐 미디어 홍보가 잘 돼서 강화돼서 그런지 요즘은 품종 하나만 만들어줘도 어 많은 사람들이 국내 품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좋은 품종이 나와갖고 어, 베니하루과를 대체할 만한 그런 품종이 우리나라 국내 시장을 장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품종을 구분할 때 보통 밤고구마, 호박고구마로 분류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품종명인 베니하루과가 꿀고구마라고 하는 하나의 장르라고 해야 되나, 하나의 종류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을 만들어버리고 뭐 새로운 분류가 되어서 튀어나왔죠. 그만큼 꿀고구마란 놈이 기존의 시장판들을 흔들 만큼 뛰어난 고구마라는 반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구마 품종을 이야기할 때 꼭 끼는 게 일본 품종이에요. 일본 품종을 이야기하지 않고서는 뭐 국내에 있는 고구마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국내 고구마 시장은 뭐 일본 품종이 장악을 하기도 하고 지금처럼 베니하루과가 장악하듯이, 또는 일본 품종과의 경쟁 속에서 이제 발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영향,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고구마 이름 끝에는 미자가 붙어요. 그래서 뭐 호감미, 요즘 나온 호풍미, 기타 신율미, 율미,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다 미자가 붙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면 미자가 붙는데, 미자가 붙지 않으면 사실상 출처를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고구마가 돼버려요. 근데 그런 고구마가 대부분 일본 품종명을 그대로 쓸 수 없으니까 어느 누가 쉽게 붙인 이름들인데 그대로 통용돼 가지고 실제로 그 고구마 품종 이력을 전혀 알 수 없게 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뭐 황금고구마, 맛젤, 수, 신형 뭐 그런 것들이 그 예죠. 또 베니하루과도 마찬가지예요. 베니하루과는 뭐 꿀밤고구마, 꿀호박고구마, 첫사랑 고구마 이렇게 달 수가 있나 해서 달수고구마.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꿀고구마 등으로 불리고 있죠. 이런 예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한번 이름이 잘못 붙여지면 그 출처도 알 수 없는 그런 고구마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도 한 사십여 종이 있고요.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들여왔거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품종도 한 사십여 종 되죠. 이렇게 많은 품종이 있지만 사실상 뭐 우리가 선택해서 농사 지을 수 있는 품종은 그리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제한적이죠. 뭐 앞에서 언급했듯이 국내 고구마 시장의 대부분이 생식 또는 원물 가공 정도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그 한도 내에서만 우리가 고구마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생식용을 제외한 다른 고구마들은 사실상 뭐 종자든 모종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뭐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전분 같은 경우에, 전분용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가격 편차가 너무 커가지고 중국하고 베트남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뭐 가격 경쟁력 차이가 너무 나니까 당분간 뭐 구-, 국내산으로 대체하기는 어렵겠죠. 생식용 고구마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유통구조상 농가가 선택할 수 있는 고구마라는 것들이 뭐 당연히 예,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죠. 뭐 제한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 와중에 이제 우리가 어떤 고구마를 밭에 심어야 되나, 내 텃밭에 또는 내가 농사 지을 밭에는 어떤 고구마를 심어야 되나 하는 품종 선택의 기준을 몇 가지 제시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부분은 무상일수입니다. 음, 무상일수는 고구마의 종류나 품종 선택의 가장 큰 기준이 되는데, 그 이유는 그 고구마 원산지가 아메리카의 적도 부근이에요. 그러니까 멕시코만 그 유타칸 반도죠. 카리브해 해하고 유타칸 반도에서부터 쭉 아래로 내려와서 남아메리카의 베네수엘라라는 나라의 이제 그 오리노코강 하류에 이르는 그 적도 부근의 열대 지역입니다. 이곳은 아직도 어, 자생고구마들이 그냥 음, 자라고 있어요. 우리가 품종 선택을 하는데 굳이 뭐 고구마 원산지까지 이야기하는 이유는 고구마가 열대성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열대 지역에서는 숙근성으로 몇 년씩 자생을 할 수가 있죠. 죽지도 않고. 근데 우리는 이제 겨울에 다 죽으니까 매년 예, 겨울을 나지 못하는 반면에 영양번식을 통해서 다시 심어서 수확을 하고 있죠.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죠. 그 기준이 서리예요. 고구마는 서리를 맞으면 지상부가 모두 죽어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고구마가 살지를 못합니다.
그해 봄 마지막 서리가 내리고 가을 첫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를 무상일수라고 하는데, 그 서리가 내리지 않는 기간이 고구마 재배 일수하고 동일합니다. 고구마 재배 일수라고 하면 되겠죠. 남부 지역에서의 무상일수는 보통 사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에 이제 서리가 끝나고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면 이제 또 서리가 옵니다. 그래서 대충 보면은 전체 무상일수가 한 백팔십 일, 백구십 일 정도 돼요. 그러니까 고구마 생육이 가능한 기간이 백팔십 일에서 백구십 일이라는 뜻하고, 예, 같죠. 반면에 강원도 산간 지역이나 경기 북부 산간 지역은 오월 십일에서 십오일까지 서리가 내리고, 뭐 가을에는 시월 십일 전후, 늦으면 십오일, 뭐 이렇게 서리가 오기 시작해요. 그럼 무상일수가 백오십 일 정도도 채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재배일수도 백오십 일이 채 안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무상일수가 적어지면 당연히 이제 고구마 품종 선택에 있어서 많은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상일수가 짧으면 조기재배 고구마는 재배일수가 백이십 일에 백삼십 일 내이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만기재배용 고구마들은 재배일수가 뭐 백오십 일, 길게는 백팔십 일까지도 둘 수도 있어요. 수확량 때문에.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다행히 이제 요즘에 이제 시-, 시장에서 가장 많이 재배가 돼 있고 있는 이제 꿀고구마 같은 경우는 뭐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백이십 일, 백삼십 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게 일찍 해버리면 음, 수확량 감소를 감수해야 돼요. 사실은 이제 꿀고구마도 백오십 일 정도까지 촘촘히 박아가지고, 박아가지고 웬간히 키워놓으면 거의 뭐 십 킬로그램 가까이 뽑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백삼십 일, 백이십 일 만에 캐버리면 아무리 뭐 간격을 벌리든 좁히든 이런 거 없이 오, 육 킬로그램, 많아야 칠 킬로그램를 뽑기가 힘들어요.
이쪽 좀 띄고 내 쪽으로. 그렇지.
그러면, 음, 어찌됐든 동일한 면적에서, 어, 수확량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안 안 쓰고 되니까 소리를. 다시. 그건 다 잘라버려야 돼.
그래서 가급적이면, 음, 재배일수를 충분히 확보하는 게, 어, 더 유리합니다.
주인은 좋은 건 팔고. 어, 알았어, 알았어. 그, 그 나오게.
다음은 고구마 재배의 목적과 유통 방법에 따른 이제 구분입니다. 이제 고구마를 자가 소비할 것인지, 뭐 아니면 지인에게 아름아름 팔 것인지, 아니면 인터넷이나 직거래로 팔 것인지, 또 아니면 도매시장에 출하해서 뭐 한번 경쟁해 볼 것인가 등 뭐 이제 뭐 유통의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요 오른쪽 왼쪽으로 조금 더 돌리야.
이제 그거에 준해서 고구마를 선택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구마를 자가 소비한다면 마단이면 이제 뭐 기능성 고구마를 찾겠죠. 뭐 항암 능력이 있는 뭐 예, 안토시아닌 있는 고구마라든가. 밤고구마의 경우 이제 품종 종류가 나오네요. 밤고구마는 이제 두 가지가 있잖아요. 포실포실하고 부드러운 밤고구마가 있을 것이고, 또 타박이라고 하는 아주 목이 콱콱 맥힐 만한 팍팍한 밤고구마가 있을 것인데, 그 중에 하나 선택하면 돼요. 예, 타박이 고구마는 뭐 신율미, 율미, 신천미, 신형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기 시내에서 보는 거로 하면 자기
전체적으로 수확량이 적어가지고 농가에선 점점 재배를 꺼려하고 있죠.
거로 하면 되지.
두 번도 안 해놔.
그런데 뭐 먹는 사람을 위주로 한다면, 그러니까 본인이 재배해서 난 타박이 먹으란다 그러면 뭐 타박이 심으면 되는 것이고, 그 중에 이제 신율미 같은 경우는 통영 욕지도라는 곳도 있잖아요.
아니,
거기서 이제 지역 특산품으로 특화돼 있어요.
좀 됐어.
그래갖고 명맥을 유지하고 있고 꽤 비싼 가격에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 들어서는 부드러운 밤고구마가 대세예요. 왜 그러냐면 부드러운 밤고구마가 사실 수확량도 많이 나오고 이뻐요.
거의
고구마가 이쁘니까 공판장에 가지고 가면 제값들을 받아요. 쓸만한 거기다 수확량까지 많으니까 농가 소득면에서 훨씬 낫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퍽퍽한 타박이 밤고구마는 점점 이제 밀려나고 있죠.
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호박, 요거는
그래서 여름에 이제 수확해가지고 좀 팔다가 꿀고구마가 이제 꿀밤고구마라는 이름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좀 멈춤이죠. 멈춤이고, 그다음에 호박고구마 나올 전까지 이제 재배를 하는데, 그런 종류로는 최근에 아주 괜찮은 진율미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본 품종 카라유타카 정도가 있겠죠. 뭐 다른 걸 찾으려도 사실 찾을 수가 없어요. 많이 시장에서 이제 퇴출도 돼가지고, 그 타박이는 타박이도 찾을 수 없지만 이제 좀 애써 보시면 뭐 신형이라든가 뭐 신율미 정도는 뭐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뭐 다음은 대체불가 꿀고구마인데요. 대체불가에서 이제 대체해볼 만한 이제 소담미가 국내에서 이제 육종돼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소담미 모종을 아주 어렵게 어렵게 키워서 몇 분에게 좀 보내봤는데 반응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왜 좋은가 했더니 수량 많고 그 다음에 이쁘고 잘 나오고 해서 이제 인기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꽤 많은 분들이 미리 뭐 선예약한다고들 지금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데 뭐 때 되면 이제 보내드리면 되는 거고.
가져가.
그러니까 현재 가장 유통량이 많은 생식고구마로 인기 있는 거는 이제 꿀고구마죠. 예, 이제 그 중에 꿀고구마를 재배할 것이면 뭐 무난해요.
아니야.
그 정도 재배해도 무난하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수확량까지 고려하고 모양을 생각한다면 소담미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다. 다만 이제 소담미는 고구마가 이제 달리는 숫자도 많고 그 뭐 좋은 거지만 어, 만기 재배형이에요. 그래서 지역적으로 무상일수를 고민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강원 산간이다, 뭐 경기 산간이다, 충북 쪽 산간 쪽이다 그러면은 사실 소단미는 조금 무리가 갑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포천인가 이쪽에서 소단미를 계속 이 년째, 올해 이제 삼 년째 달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너무 좋다고, 자잘자잘이 잘 나온다고. 어, 그거는 이제 수확량을 좀 포기하고 약간 작은 고구마로 해서 많이 달리니까 뭐 그런 분도 있기는 합니다. 어떤 게 옳은 건지는 이제 본인들이 판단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호박고구마예요. 음, 호박고구마는 사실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뭐 항산화 물질이 많고 뭐 이래가지고 그것도 그거지만은 그 늙은 호박에서 나는 그 특유의 향 있잖아요. 베타카로틴 향. 예, 그걸 좋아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네 역사를 보면 뭐 신황미가 있었고요. 뭐 안노베니, 안노이미, 안노이모가 있었고, 풍원미, 호감미가 있었죠. 그리고 신품종으로 이제 요번에 올해부터 이제 호풍미라는 게, 예, 나왔고, 저도 조금 심어봤고 너무 좋고 뭐 그렇습니다. 이제 호박고구마는 기본적으로 만기 재배형이에요. 만기 재배형이고 수확량도 많고 주황색 속살을 가진 이제 야채, 과일류가 가지고 특이한 향이 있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소비자 입맛을 강하게 자극하죠. 뭐 물론 약간의 호불호는 있지만, 그리고 이제 물고구마처럼 변해가지고 이제 멀컹멀컹해진 촉촉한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 그쪽에 매니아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박고구마는 이제 꿀고구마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이제 고구마 시장을 거의 뭐, 예, 석권했었죠. 밤고구마를 대체하고 있었죠. 그랬는데 이제 단점이 얘네가 어, 넝쿨조임병이 좀 약해요. 걔네가 넝쿨조임병이 약해가지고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 초반에 고구마 수확량을 적게 만들었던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심을 때까지만 좋았는데 자라면서 다 죽어요. 넝쿨조임병 때문에. 근데 이제 모든 품종들이 다 그게 나타난 거죠. 이제 신황미 그랬고, 안노베니 그랬고, 안노이모 그랬고, 다 약해 죽, 죽, 잘 죽었죠. 그래서 국내에서 개발한 게 이제 조기 재배용으로는 풍원미, 그리고 이제 호감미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풍원미 같은 경우에는 뭐 주황미라는 이름으로 주황미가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타카로틴이 많아가지고, 근데 사실은 호감미가 더 많았어요. 예, 한때 인기가 있었는데 이 풍원미란 놈이 대등이병에 또 약해요. 대등이병이 약해가지고 아, 잘 죽어요. 그래서 얘들도 점점 이제 시장에서 퇴출되는 형태고, 호감미는 양쪽 끝에 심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 북부 쪽에는 그래도 덜 들어간다고 하는데 남부 쪽에는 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점점 이제 재배를 꺼려하게 됐죠. 그래서 저도 이제 포기를 해버렸고,
품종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중에 이제 호풍미란 거에 나왔어요.
호박고구마고요.
에미가 호감미고 애비가 풍어미라서 이름을 호풍미라고 붙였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일 위가 이제 호감미,
그래서 선택의 폭이라는 게 호, 호박고구마는 안노이모를 그냥 안, 안노벤이나 안노미를 계속 재배할 것이냐, 심이 좀 있어도 호감미를 할 것이냐, 이제 이게 호풍미로 갈아타느냐, 뭐 이 정도의 고민이 있을 것 같고요.
호박고구마 점유율 풍원미하고 품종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호풍미는 한정된 이제 모종이 있을, 모종의 숫자밖에 없을 것이고, 한, 한정된 농가가만 할 것이고, 왜냐하면 올해부터 시범 재배를 했으니까, 예, 아, 작년부터입니다.
받았습니다.
작년부터 시범 재배를 했으니까, 예, 그래서 뭐 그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호감미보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건강 기능성으로 고구마를 먹고 싶어서 본인들이 뭐, 예, 자가 소비하기 위해서 재배한다 그럴 때는 뭐 자색 고구마 정도가 있겠죠. 뭐 눈 건강에도 좋고 항산화 물질도 많고, 그리고 예, 자미 신자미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그 걔네들 안토시아닌 자체가 약간 떫은 맛도 나고 맛이 별로예요.
일점은 됐죠.
그래서 생식용으로는 안 맞는 것 같고, 그 기능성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 얘네는 전부 이제 그 가루를 내서 색소를 한다든가 음료에 넣는 색소, 내 빵가루 뭐 이런 거 정도로 그 색소용으로 쓰기에 딱 좋은 거고요.
농어를 자기가 딱 이거
아니다, 나는 그래도 자색 고구마도 단맛으로 좀 먹어볼란다 그러면 뭐 단자미 정도가 어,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고구마 줄기용 얘기를 하는데요. 하얀미라고 다른 게 있어요. 예, 많은 농가에서 재배하지는 않아서 구하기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하얀미라고 고농전진흥청에서 고구마 줄기용으로 만들어낸 고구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잎자루라고 하는데요. 그 우리 이제 고구마 줄기 줄기라는데 사실은 이제 고구마 하는 사람들은 잎자루라고 그러죠. 잎자루용으로 개발된 품종이니까 그걸 선택하면 됩니다. 하얀미입니다. 자, 이 정도로 고구마 그 어떤 걸 심을까에 대해서 대충 얘기를 해봤는데요. 뭐 정리하자면 그래요. 밤고구마는 타박이냐, 부드러운 밤고기냐, 밤고구마냐, 네, 꿀고구마 쪽은 소담이로 갈아탈까 말까. 네, 호박고구마는 호풍미를 구할 수 있으면 한번 심어볼까? 아니면 안노베니, 그 다음에 저 호감미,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가? 뭐 이 정도 고민. 그 다음에 뭐, 뭐 자색 고구마는 맛으로 먹으려면 단자미, 색소용이면 뭐 자미나 신자미, 뭐 그 정도고요. 고구마 줄기 판매용으로는 하얀미라는 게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뭐 요 정도 선에서 예, 뭐 한번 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을. 자, 감사합니다.